6월 2일 금요일 청소년 큐티인 제목은 내 명령을 지키라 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세상의 규칙과는 다른 규례를 정해주신다는 것이고요. 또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여호와다 라고 하시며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죽과 씨앗, 심지어 옷감까지도 다른 종류끼리 섞지 말라고 명령하세요. 그런 일은 종류대로 지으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과 구별되도록 순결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부부 이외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성관계를 엄격하게 금하세요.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가 세상 가치관과 방식대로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죄와 중독에서 벗어나 거룩하게 살아가는 자녀에게 은혜를 더하십니다. 적용해보세요. 친구들도 다 하는데 라며 합리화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주의 자녀라고 말하면서도 주님을 모르는 친구들과 똑같이 행동하진 않나요?
우리 주님은 단순성이라는 게 있으십니다. 우리 주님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 주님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단순성을 요구하세요. 단순하고 깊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 인생에 큐티라고 생각합니다. Simple and deep이거든요. 우리가 인생을 교회에서는 교회 방식으로, 세상에서는 세상 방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한 방식으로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제 인생에선 큐티였어요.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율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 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가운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삶에 필요한 이야기들을 계속 주시는데요. 당시 가나안 지역에는 장례를 치를 때 죽은 자의 영혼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머리를 둥글게 깎고 문신을 새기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이방인의 풍속을 경계하시며 이방인처럼 정치거나 술법을 행하고 음란하게 행하는 일을 멀리하라고 명하세요. 또 노인을 공경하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때를 기억하여 가나안에서 함께 사는 외국인들을 사랑하고 차별하지 말라고 하세요. 재판은 공정하게, 상거래는 정직하게 하라고 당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내가 살아가는 매 순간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적용해보세요. 내게 베푸신 주의 은혜를 잊고서 남을 무시하고 괴롭히진 않았나요? 부모님과 선생님 앞에 정직하지 않았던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 큐티인 묵상 간증은 편함과 게으름의 술법이라는 제목입니다. 저는 항상 편한 길만 선택하며 살아왔습니다. 조금이라도 힘들어 보이면 재빨리 그 일을 하지 않을 다른 핑곗거리를 만들어 피했습니다. 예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처음엔 좋아 보여서 예배 스태프로 섬기기 시작했는데 점차 해야 할 것이 많아지자 본래 일보다 그나마 쉬운 학생들을 통솔하는 일을 택했습니다. 친구들을 대할 때에도 제가 다가가기보단 저에게 다가와주는 사람만 친구로 지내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깊은 인간관계를 맺는 일도 없었습니다. 편한 것만 추구하는 이런 성격 때문에 공부까지도 그렇게 하다 보니 교과서만 보거나 어떨 때는 아예 준비를 안 하고 시험을 보기도 했습니다. 결국 성적이 급격하게 떨어졌는데도 노력하지 않아 성적이 안 나온 것이니 노력하면 잘 나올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며 거룩은 내 권리보다 하나님을 우선시하는 것이고 거룩하게 될 때를 항상 기다리며 천천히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며 살아야 한다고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편함과 게으름이라는 술법을 행하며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시지 않은 지름길 끝에는 멸망밖에 없다는 것을 무시하고 있던 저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물론 거룩의 길로 가려면 아직도 갈 길이 멀고 지금 밀려있는 공부나 친구들을 능숙하게 상대하는 일 등이 아직 많이 벅차고 힘듭니다. 이런 일들은 제가 지금까지 게으르고 편안한 길만 추구했던 결론임을 인정하며 앞으로 거룩의 길을 걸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 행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고3 학생인데 이분의 적용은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규례를 지키도록 평일에 주 3회 이상 큐티하겠다는 것이고, 게으른 제 모습 그대로 소그룹에서 한 주의 삶을 나누겠다는 것입니다. 정말 너무나 귀한 나눔인 것 같아요. 3회 이상 큐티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 매일 큐티하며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먼저 고민하고 걱정하며 또 생각해보는 것이 정말 귀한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세상 가치관에 물들어 말씀을 듣고도 분별 없이 살아온 저를 용서해 주세요. 세상을 따르지 말라는 주의 말씀대로 제 생각과 행동이 거룩해지도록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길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